현명한 투자자의 하루. 칼 아이칸의 하루. 친구야, 오늘은 월가의 전설적인 행동주의 투자자 칼 아이칸의 하루를 들여다보려고 해. 그는 기업 경영에 직접 개입하며 가치를 끌어올리는 것으로 유명하지. 그의 전략을 알면 우리도 기업을 보는 새로운 시각을 가질 수 있을 거야. 일. 행동주의 투자란 무엇인가? 아이칸은 단순히 주식을 사는 것이 아니라 기업 경영에 직접 개입하는 방식으로 가치를 창출해. 경영진이 주주 가치를 훼손한다고 판단되면 강하게 압박해 변화를 이끌어내지. 그는 투자자는 단순한 관찰자가 아니라 기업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능동적인 존재여야 한다고 믿었어. 우리도 투자할 때 기업의 경영 방식과 개선 가능성을 분석하는 습관을 들이면 어떨까? 이. 기업의 저평가된 가치를 찾아라. 아이칸은 시장에서 저평가된 기업을 찾아내는 능력이 뛰어났어. 그는 재무제표뿐만 아니라 기업의 구조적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책을 제시했지. 단순히 주가가 낮다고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업이 본질적으로 더 높은 가치를 지닐 수 있는지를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야. 우리도 투자할 때 기업의 가치를 깊이 들여다보는 연습을 해보면 좋겠지? 삼. 강한 신념과 실행력. 아이칸은 자신이 옳다고 판단하면 끝까지 밀어붙이는 강한 성격을 가졌어. 때로는 논란이 되기도 했지만 그의 과감한 행동이 기업의 가치를 높이는 결과로 이어졌지. 투자에서 확신이 있다면 남들의 의견에 흔들리지 않고 신념을 갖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야. 우리도 투자할 때 확실한 분석과 신념을 바탕으로 과감한 결정을 내리는 연습을 해보면 어떨까? 칼 아이칸의 하루에서 배운 이 원칙들, 행동주의 투자, 저평가된 기업의 가치 발견, 그리고 강한 신념과 실행력을 오늘 하루 실천해보면 어떨까? 그럼 또 이야기 나누자. 너의 친구가.